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 함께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게 말하라. 율법 아래에 있고자 하는 자들아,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기록된 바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낳다 하였으며, 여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것은 비유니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하나는 시내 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곧 하갈이라. 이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 산으로서 지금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곳이니 그가 그 자녀들과 더불어 종노릇하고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기록된 바 잉태하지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산고를 모르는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이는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음이라 하였으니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그러나 그때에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니라. 아멘. 어, 오늘 말씀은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라는 도입으로 시작되어지는 이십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내용으로 하갈과 사, 사라에 대해서, 이스마엘과 이삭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함께 읽었습니다. 갈라디아서 그 삼 장 육 절부터 사 장 칠 절까지 길게 이어졌던 성경적인 논증, 신학적인 그 반박에 잠시 멈추고 사 장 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그 갈라디아 공동체가 그 과거에 아름답지 않았는가, 그 성도들의 그 감정에 그 호소하는 입장을 취하다가 오늘 다시 이십일 절부터는 들어보십시오, 율법을 듣지 못했습니까? 라는 그 입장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울, 바울은 갈라디아인들을 율법 아래에 있고자 하는 자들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율법 아래란 율법 언약, 시내산 언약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인들의 그 입장에서 율법 아래에 있겠다라는 것은 할례를 받고 유대인이 되어서 그 율법을 근거로 한 시내산 언약 아래에 있겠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율법 아래로 들어가겠다는 그 갈라디아인들의 열심 안에 그 율법이 얘기하고 있는 그 도덕적인 요구를 지키겠다는 의도는 전혀 없었습니다. 하나도 없었습니다. 바울의 대적자들, 그러니까 선동하던 사람들이 율법 아래에 있겠다라는 것은 할례나 안식일과 같이 외적인 규정들인 겁니다. 이것만을 지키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표면적인 정체성을 확보하고자 하는 시도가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것이 아무런 쓸모도 없는 정체성으로 보여진다라고 주장합니다. 단지 율법을 구원을 위한 언약으로 착각했기 때문에 율법 아래 있고자 했고, 바울의 반대자들, 선동자들의 그 율법의 개념과는 달리 바울이 가진 율법의 개념은 다른 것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율법이라 똑같이 쓰고 똑같이 말하고 똑같이 표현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율법이 담고 있는 의미에 대해서 서로 다른 이해를, 서로 다른 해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갈라디아 사람들, 그들이 원하는 그 율법은 유대인, 유대적인 정체성을 규정하는 율법의 그 규정들에 대한 것이었고, 바울이 얘기하는 그 율법은 창세기부터 신명기에 이르는 모세 오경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바울은 그 중에 한 이야기를 들려줌으로 율법 아래에 있겠다라는 것이 얼마나 성경에서 벗어나는 것인지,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지 드러내고자 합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에 두 아들과 두 어머니가 등장합니다. 바울의 논증은 갈라디아 성도들도 잘 알고 있는 상식적인 내용을 기초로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기록된 바로 시작되어지는 이, 이 구절은 성경에 대한 그 구절을 인용할 때, 이전에 있었던 그 구절들을 인용할 때 사용되곤 하는 도입부가 되어지는데, 오늘 여기서는 전체 스토리를 요약적으로 소개하는 그 도구로 사용되어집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누구나 잘 알듯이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었다라고 시작되어집니다. 물론 사라가 죽은 이후에 아브라함의 그 후처를 통해 얻은 자식들을 계산하면 훨씬 더 많은 아들들이지만 누가 상속자냐 하는 결정적인 물음에 중요한 것은 이스마엘과 이삭이 되어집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둘은 이복 형제입니다. 어머니가 다릅니다. 이스마엘의 어머니는 사라의 몸종이었고 종이었고, 이삭의 어머니는 사라, 그러니까 자유를 가진 여자가 되어집니다. 신분 차이 그 자체로 의미가 있기 때문에 지금 드러내 보여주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점을 드러내고 강조하는 것은 이 신분 속에 보다 결정적인 차이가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무엇인가라고 했을 때 출생 방식의 차이가 되어집니다. 여종 하갈에게서 태어난 이스마엘은 육체를 따라서 태어났다라고 기록합니다.
육체를 따라서라는 말은 특이할 것 없이 그냥 자연스러운 인간적인 방법으로 태어났다라는 의미가 되어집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 쉽게 확인되어지는 것처럼 아들이 없었던 그 사라는 자기 몸종 하갈을 통해 아들을 얻고자 그녀 하갈을 아브라함에게 주었습니다. 당시 고대 근동의 문화에서 이러한 관습은 자식이 없는 여주인이 자녀를 얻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됩니다. 그래서 이 출생에 어떠한 신비로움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저 자연스러운 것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것으로 상속 문제는 해결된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계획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사라의 생각과 달랐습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상속자는 반드시 사라의 몸을 통해 태어난 자가 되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아들을 약속했습니다. 애초에 말도 안 되는 약속이었기 때문에 웃음을 참을 수 없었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진실된 것이었고 하나님의 약속은 진지한 것이었습니다. 그 결과 결국에 그 약속을 따라 사라의 몸을 통하여서 이삭이 태어나게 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이유에서 이십삼 절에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다라고 기록합니다. 약속으로 말미암았다라는 것, 하나님께서 아들을 약속하셨고 그 약속으로 말미암아 아들을 주셨다라는 것이 되어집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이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이 아들을 낳으니라고 기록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약속으로 진행되었고 우리가 잘 알듯이 하나님께서 아들을 약속하신 대상이 건강하고 젊은 부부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백 세를 향해 구십 세를 향해 달려가는 노부부, 그러니까 후손을 얻을 희망이 아주 끊어진 노부부였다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십팔 장 십일 절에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성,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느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아들에 대한 약속을 듣고서 보인 그 사라의 첫 반응은 웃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키셨고 그리고 보다 깊은 의미를 가진 이야기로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약속을 지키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을 넘어서서 이 약속대로 약속을 따라가 가진 의미는 생명을 창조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작용했다라는 것입니다. 생명을 창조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개입했다라는 것입니다. 의심의 웃음이, 그 비웃음이 기쁨의 웃음으로 변해져서 다가온 이삭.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야기를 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바로 하나님의 그 능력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보여준 믿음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믿음이었고, 자신의 몸과 사라의 태가 죽은 것을 알고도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했던 믿음이 되어집니다. 이 믿음의 밑바탕에는, 이 믿음의 근간에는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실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약속으로 말미암는다라는 것, 이 말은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서, 그러니까 약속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약속을 따라서는 약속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라는 말로 우리가 이해하기, 이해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약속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약속이 사실이다라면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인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약속을 따라서라는 말은 약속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서라는 말이 되어지고, 이 능력은 생명을 창조하실 수 있는 창조주 하나님의 능력을 말합니다. 바울은 생명을 창조하는 하나님의 이 능력을 성령, 그러니까 생명의 성령이라고 얘기했고, 그런 의미에서 약속을 따라 태어난 이삭은 또한 성령을 따라 태어난 이삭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생명의 성령이 이삭의 출생 과정에서 역사하신 생명의 성령은 갈라디아의 성도들이 예수님을 믿을 때 받았던 그 성령과 다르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을 들었고 그, 그 결과로 성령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갈라디아 성도들, 이들과 하나, 이들과 하나님의 약속으로 성령의 역사로 아브라함과 사라를 통해 태어난 이삭 사이에는 같은 출생의 비밀이 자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인가 보니까 성령의 능력으로 태어난 자녀라는 것입니다. 약속을 따라 태어난 자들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그러한 존재들입니다. 우리의 삶에 개입하셔서 우리에게 복음을 듣게 하셨습니다. 복음의 능력이 오늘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열심이나 우리의 잘나고 못난 것에 있지 않다라고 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 오직 하나님의 약속, 오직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은혜를 받아 구원받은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고백합니다.
앞에서 나누었던 것처럼 육체를 따라 태어났다라는 것은 그저 인간의 계획에 의해서 이상할 것이 없는 방법으로 태어난 것을 의미합니다. 이스마엘의 탄생이 그러했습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특별한 간섭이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율법 아래 있다라는 것은 이러한 의미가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비유라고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십사 절에 이것은 비유니라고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러한 의미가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율법 아래 있다고 해서 하나님의 창조주 되심을 드러내는 능력, 성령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할례나 절기 준수와 같은 육체적 수준의 자랑거리들 혹은 그런 것들을 요구하는 율법의 언약은 사람들을 새로운 생명으로 자유롭게 하거나 미래에 상속으로 이끌 능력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약속에 기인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합니다. 그리고 이 약속을 성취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에 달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약속을, 이 성령을 무시하고 무기력한 육체의 자랑거리에 의존하겠다는 것은 얼마나 어리석은 일이 되어집니까? 그래서 갈라디아서 삼 장 삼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하갈과 사라, 이스마엘과 이삭의 이야기에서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이끌어냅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새 사람이 된 갈라디아의 성도들에게 복음을 다시 한번 전달합니다. 죽음에서 생명을 만드시는 창조주 하나님, 서로 다른 시대에 서로 다른 삶을 가지고 있지만 이 두 이야기 속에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시는 생명의 이야기가 들어있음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새로운 생명과 생, 새로운 생명의 능력으로 다가간 하나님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다가가셨고 동일하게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다가오셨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생명의 능력을 경험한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생명의 능력을 경험한 자들이기 때문에 이 생명에서 돌아서는 삶을 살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음을 오늘 다시 한번 기억하는 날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자녀 삼아 주셨음을 기억할 뿐만 아니라 감사의 고백으로 살아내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기도하고 나아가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생명의 주관자 되시고 하나님께서 그 생명의 창조주 되심을 이 시간 다시 한번 고백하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에게 새 생명을 허락하여 주셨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그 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는 우리가 우리의 어떠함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한 자로 살게 해주셔서 주님 참 감사합니다. 매일의 삶 가운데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그 생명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날마다 깨닫고 나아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날마다 주님 앞에 마땅히 드려야 할 감사의 고백이 늘 새롭게 하여 주시고 주님과의 교제가 더욱더 깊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이 생명의 창조를 우리에게 언제나 허락하셨음을 이 시간 다시 한번 바라보고 발견하고 나아가오니 하나님, 하나님의 그 사랑의 관계에서 언제나 안식을 누리고 평안을 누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오늘 그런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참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